영상 조회수가 낮거나 수익 창출 정지가 두렵거나 혹은 완전 유튜브 초보라면 잘 들으세요. 최근 유튜브 알고리즘의 가장 큰 7가지 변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변화는 제미나이입니다. 이제 유튜브 알고리즘이 제미나이 AI로 구동된다는 것이 공식화되었습니다. 제미나이는 구글판 챗GPT라고 보시면 되는데 유튜브가 제미나이에게 맡긴 역할은 동영상 분석입니다. 엄밀히 말해 이제는 태그나 제목 같은 건 예전만큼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미나이 때문에 여러분이 무엇을 말하는지, 어떻게 말하는지, 화면에 시각적으로 무엇을 보여주는지가 중요해졌습니다. 심지어 영상의 톤까지 이해해서 슬픈 내용인지 비꼬는 내용인지도 파악합니다. 이거 자체만으로도 꽤 무섭죠. 두 번째 변화는 바로 신뢰 점수입니다. 단언컨대 이번 업데이트의 핵심입니다. 제미나이는 이제 플랫폼 내 여러분의 모든 행동 패턴을 분석해 점수를 매깁니다. 버튼 하나로 찍어내는 AI 툴과 양산형 공장 채널이 범람하면서 유튜브가 그 어느 때보다 엄격한 프로필 검증에 나선 것이죠. 이제 단순한 조회수나 구독자 수는 무의미합니다. 제미나이가 당신을 사람이 아닌 봇으로 판단하는 순간 채널은 즉시 삭제되고 수익 창출은 막힙니다. 최근 2주 사이 채널이 날아갔다는 소식이 빗발치는 이유, 범인은 바로 이 업데이트 때문입니다. 세 번째 변화는 바로 채널의 숙성도입니다. 가능하다면 개설된 지 최소 한 달이 지난 채널에 영상을 올리세요. 묵힌 기간이 오래될수록 좋습니다. 깡통 계정 대신 평소 유튜버들을 구독하고 시청하던 여러분의 실제 개인 구글 계정을 사용하세요. 구글 원이나 유튜브 프리미엄 같은 유료 구독 이력이 있다면 더더욱 좋습니다. 유튜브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볼까요? 새 이메일로 채널을 만들자마자 시청 기록도 없이 1시간 만에 영상을 뚝딱 올린다? 이는 유튜브가 가장 싫어하는 양산형 봇이나 프로그램으로 의심받기 딱 좋은 행동입니다. 네 번째 변화는 바로 디지털 발자국입니다. 채널 설명란에 X, 인스타그램, 링크드인, 웹사이트 등을 연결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이때 계정 이름은 유튜브 채널명과 똑같이 맞추세요. 이것은 제미나이에게 이 채널은 실제 얼굴과 이름이 있는 진정성 있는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이 운영한다는 확실한 증거를 주는 겁니다. 물론 규정을 위반하라는 꼼수가 아니라 채널을 보호하기 위한 초기 세팅법입니다. 다섯 번째 변화는 바로 초기 업로드 빈도 조절입니다. 처음부터 무리하게 매일 업로드하지 마세요. 신생 채널은 많아도 이틀에 영상 한 개를 올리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초기 영상 15개까지는 조회수보다는 노출수를 중요한 지표로 삼아야 합니다. 만약 영상을 여러 개 업로드했는데 노출수가 많이 낮다면 이는 채널의 신뢰 점수가 낮거나 콘텐츠의 매력이 부족하다는 신호입니다. 반대로 노출수가 많이 나온다면 그때부터 과감하게 업로드 빈도를 높이셔도 좋습니다. 이미 성장한 채널은 상관없지만 새 채널은 알고리즘에게 기계가 아닌 사람처럼 보여야 합니다. 실제 사람은 처음부터 기계처럼 매일 영상을 찍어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 변화는 바로 설명란의 정보화입니다. 설명란에 단순히 태그를 도배하지 말고 실질적인 교육적 정보와 지식을 채워 넣으세요. 제미나이를 비롯한 최신 알고리즘은 교육적인 가치가 담긴 콘텐츠를 선호하고 보상합니다. 제미나이 같은 생성형 AI에게 영상을 간단하게 요약해달라고 요청해서 설명란에 기재하세요. 이 과정만 거쳐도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모두 요약하자면 제미나이 도입으로 신뢰 점수가 중요해졌습니다. 오래된 계정을 사용하고 채널을 실제 사람이 운영하는 것처럼 꾸미고 SNS를 연결하세요. 그리고 초반엔 천천히 업로드하고 설명란에 교육적인 내용을 넣으세요. 마지막으로 유튜브를 진지하게 시작하고 싶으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해주세요.
현재 많은 수강생분들이 실제 성과를 내고 계신 유튜브 스타트 강의에는 제가 2년 넘게 채널을 운영하며 쌓아온 모든 핵심 노하우가 담겨 있습니다. 55개의 영상 강의와 전자책, 실전 꿀팁은 물론 채널 진단 피드백과 수강생 전용 커뮤니티 등 성장에 필요한 실질적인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질문 주세요. 또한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떡상하는 AI 영상 제작 무료 강의도 놓치지 말고 확인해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